하락장과 횡보장을 견디게 해주는 힘은 바로 본업에서 나오는 강력한 현금 흐름, 월급이다. 이천이십 년 이월 코로나의 확산으로 자산시장의 붕괴가 시작됐을 때도 나는 월급이 있었기에 우량주를 추가 매수할 수 있었고, 지난 삼월 전 세계 주식시장이 바닥을 치고 회복했을 때도 상여금으로 추가 매수할 수 있었다. 소중한 월급이 있었기에 가능한 일이었다. 내 노동소득은 하락장엔 평단을 낮춰주는 역할을 했다. 월급이 있어서 그런지 계좌 평가액이 반토막 났을 때도 당장 먹고 살 걱정은 하지 않았다. 그래서 삼성전자와 애플 주식을 매도하지 않고 버틸 수 있었다. 이천십칠 년 십일월 재미있는 기사 하나가 눈에 띄었다. 서울 명문대학교에서 학생들을 가르치다 은퇴한 한 교수님의 이야기인데 팔십 대 나이에 일조 자산을 이루었다고 한다. 이분은 삼십 대 중반인 천구백칠십 년대부터 주식 투자를 시작했다. 당시에 월급쟁이가 돈을 벌 수 있는 방법은 주식 투자밖에 없다고 생각했고, 시간이 날 때마다 명동에 있는 증권거래소에 가서 월급의 이십오 퍼센트를 매월 주식에 투자했다고 한다. 인문학을 전공한 교수라 주식에 대해선 아무것도 몰랐다. 종목 선정의 바탕이 될 수 있는 경영이나 경제에 대한 지식도 전무했고, 당시엔 기업에 대한 정보도 제한적이었다. 그래서 단순하게 접근하기로 하고 큰 원칙을 세웠다. 우리나라에서 가장 좋은 주식 한 종목에만 투자한다. 문제는 어떻게 한 종목을 고르느냐였다. 그래서 나온 게 바로 일 등 주식 고르기였다. 시가총액 일 위 종목에만 투자하자. 천구백팔십 년대에는 현대차, 삼성전자, 유공, 금성사 등이 매매 대상에 올랐다. 천구백팔십 년대 초반에는 한일은행, 제일은행, 조흥은행이 시가총액 일 위를 다투었다. 천구백구십 년대 들어서는 포스코나 에스케이텔레콤, 한국전력, 한국통신 등이 주요 매매 대상이었다. 매매의 시점은 시가총액 일 위 종목이 바뀔 대로 단순화했고 오로지 한 종목만 매수하는 전략으로 운영했다. 천구백팔십 년대만 해도 일 위 종목 시가총액이 천억 원 안팎이었지만 천구백팔십구 년 종합주가지수가 천을 찍으면서 개별 종목의 시가총액도 급격하게 오르기 시작했다. 그래서 한 번 이익을 낼 때 열 배, 스무 배씩 내는 경우가 많았다. 이 과정에서 재산은 급격하게 불어났다. 이 교수님이 주식 투자로 일조 자산가가 되는데 필요한 건 월급이었다. 그리고 첫 매도는 시가총액 일 위가 바뀐 십칠 년 후였으니 처음 매수하고 십칠 년 동안 매도하지 않고 기다린 끈기의 성과라 봐야 할 것이다. 이 기사는 나에게 큰 울림을 주었다. 이 기사는 더벨지의 김용관 자산관리부장님이 쓴 일조 자산가가 된 팔십 대의 개인 투자법 기사를 검색하면 찾아볼 수 있다.